안녕하세요. 지리도사 장용극입니다. 네, 섬이 참 이쁘죠? 멋있고. <clears throat> 여기 어디냐면요, <clears throat> 그 전라남도 고흥군에 위치한 용바위에 왔습니다. 아, 저 앞에 보이는 게 용바위는 아니고요. 아, 이렇게 보면은 요 뒤로 올라가야 된대요. 아, 저기 지붕만 살짝 보이는 그것이 오늘 숙소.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저기는 지는해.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저 산 이름이 화령산이라고 하네요. 화령산. 여기 온 김에 <laughs> 잠깐. <coughs> 아, 다 안 보이는구나. 예, 고흥 미르마루길 탐방로라고 써있네요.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용바위 이야기가 쫙 있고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저처럼 글씨를 늦게 읽으시는 분은 한 번씩 정지 누르고 보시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뭐 설명서 되어 있고, 여기 이제 생김새죠. 이렇게 쫙. 지금 현위치가 여기가 되죠? 현위치. 가만있어 봐. 가만. 용암 선착장. 그럼 현위치가 이 용두암 화장실 있는데, 용바위가 여기. 그렇습니다. 용두암, 용바위, 용바위, 용조형물, 용굴, 미르전망대, 사자바위, 사자바위 포토존, 예, 그리고 몽돌 해변, 다랭이논 유채꽃밭, 남열 해돋이 해수욕장, 우주발사 전망대. <clears throat> 여기에 보면 용두암이라고 써있죠? 용두암은 어느 곳이냐 하면은 <clears throat> 아니, 화면상으로는 내 얼굴밖에 안 보이네. 저 앞에 햇빛이 너무 강렬해 가지고 하나도 안 보여요. 이곳이 용두암이라고 합니다. 아, 모순 있네. 자, 여기를 시작으로 해서 한 바퀴 뺑 돌아볼게요. 생김새가 참 희한하게도 생겼어요. <clears throat> 아이고, 이 화면 보면서 걷다가 넘어질 뻔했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설명서를 딱 잠깐 비춰볼게요. 아이고, 그 전에 제가 설명서를 다 읽었거든요. 읽었더니 시간이 너무 걸려. 그래가지고 이렇게 싹 비춰주시면은 이렇게 띄엄띄엄 보시기 바랍니다. 아, 용의 울음소리가 난다네. 햇빛과 함께 이렇게 탁. 자, 그러면 용머리를 잠깐 보고 갈게요. 이게 지금 우리가 이렇게 올 때 뭔가를 덜 샀어요. 그래가지고 또 뭔가 사러 나가기 위해서 빨리 영상을 찍고 다시 한번 나가봐야 돼요. 나갔다 와야 돼요. <clears throat> 고흥의 십경 해가지고 잠깐 소개를 하자면은 1경이 팔영산 팔봉, 2경이 2경 소록도, 3경 고흥만, 4경 나로도 해상경관, 5경 금탑 사비자 나무숲, 6경 영남 용바위, 7경 금산 해안경관, 8경 마복산 기암절경, 9경 남엘리 일출, 그리고 10경이 중산 일몰. 네, 그렇습니다. 이게 영남 용바위라고 하네요. 요거는 이제 지도 <clears throat> 고흥군 관광 안내 지도입니다. 자, 용바위 쪽으로 가볼게요. 짠, 짠, 짜잔.
근데 바위들이 그 용암 그런 바위라, 이걸 무슨 바위라 그러죠? 아, 그런 바위라 아주 그냥 시큼해 가지고 무슨 갈색도 나고. 아, 그리고 여기에 공룡 발자국이 있다는 그 설을 들었는데 이게 혹시 공룡 발자국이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몰라요, 나는. 나는 공룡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공룡 발가락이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요. 그래서 야, 이게 물인가? 민물인가? 바닷물이 올라와가지고 이게 보인 건가? 어우, 파도 소리 봐. 이게 군데군데 뽕뽕 뚫어져 있네. 어휴, 아이고. 자, 아, 이게 용바위다. 와, 이거 멋은 있네. 오늘 저녁 이곳에서, 오, 개다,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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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개, 여기 또 있다. 이거 잠깐만. 개 다리 보이죠? 개가 딱 숨어가지고 다리만 내놓고 있어요. 이곳이 영남 용바위라고 합니다. 아이고, 멋있다. 야, 이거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보는 게 훨씬 멋있네. 아, 바다가 이렇게 있고, 아, 그리고 용바위 멋있죠? 그리고 저기 계단식 바위가 그냥 자연적으로 계단식처럼 이렇게 된 곳이 있어요. 그건, 어휴, 이거 봐. 그것만 찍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바위가 울퉁불퉁해. 이게 울퉁불퉁해 가지고 걷기가 조금 힘들어요. 바다쥐며느리. <laughs> 저거 이름 나 몰라요. 이름 모르지만 쥐며느리처럼 생겨서 바다쥐며느리라고 한 거예요.
여기 요곳에만 바다색, 아니 바다란다. 바위 색이 틀리죠? 다 이런데 여기에만 무슨 폭포가 이렇게 흘러내리는 것처럼 여기에만 이렇게. 야, 사진 옆으로 한번 사진을 찰칵 찍고, 이렇게 한번 찰칵 찍고. 멋있다. 계단식 바위. 자, 저 멀리 가서, 여기도 멋있는데, 멀리 가서 사진을 한방 찍어야죠. 여기까지 왔는데, 아, 이게 다 안 나오네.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금방 찰칵 찍고. 오, 멋있다. 완전 절벽이야, 절벽. 와, 절벽에다가 여기는 45도로 딱 바위가 돼 있어요. 근데 이 가운데 바위가 참 희한하게 생겼다. 어떻게 양쪽가 틀리냐? 참 멋있어요. 파도 소리도 좋고, 아, 끝내준다. 네. 아, 이곳이 전남 고흥군 영남 용바위입니다. 아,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근데 바위에 저런 기포 구멍이 이렇게 있네. 아까 이걸 또 못 봤네. 바위에 기포 구멍이 이렇게 있어요. 용암이 흐르면서 식으면서 공기가 빠져나오면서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뭐 제 추측입니다. 근데 아마 제 추측이 맞을 걸로 생각이 되고요. 멋있죠? 이거 길게 봐야겠다. 영남 용바위. 네, 지리도사 장용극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남 용바위에서 전해드립니다. 영상 마칩니다. 전해드립니다가 아니라. 안녕히 계세요.